용서받지 못한 밤. 작가는 미치오 슈스케. 이 책은 해바라기가 피지 않는 여름을 쓴 작가가 쓴 책으로 그 책을 재미있게 읽은 기억으로 바로 읽기 시작했다. 이 책은 딸의 실수로 15년 전 아내가 죽은 것을 딸에게 평생 숨기며 살아온 유키히토에게 누군가가 전화를 걸어오면서 시작된다. 딸의 실수로 벌어진 사건을 숨기며 살다가 그 비밀을 폭로하겠다는 협박범의 전화를 시작으로 30년 전 사건의 진상이 밝혀지는 이야기로 책의 속도는 조금은 느린 편이지만 끝까지 읽으면 작가가 세세한 부분까지 상당히 고민하며 이야기를 만든 것을 알 수 있게 된다. 딸 아이가 엉겅퀴 화분을 올려둔 것이 떨어지면서 운전 중이던 차 유리에 떨어지면서 앞유리가 파손된 차가 딸 아이의 가방을 만들 천을 사러 집을 나섰던 유키히토의 아내를 덮치면서 사망한 사건이 있었다. 유키히토는 딸에게 이 사실을 숨기며 15년을 살았다. 다니던 회사가 부도가 난 유키히토는 아버지가 운영하던 일치라는 식당에서 아버지와 함께 일하며 아버지와 딸과 함께 살았다. 그리고 그렇게 함께 식당을 운영하며 지내던 아버지가 돌아가신 지 3달이 지난 어느 날 그에게 한 통의 전화가 걸려온다. 전화를 건 사람은 딸이 한 것을 알고 있다며 돈을 주지 않으면 그 비밀을 딸에게 알리겠다고 협박한다. 딸 유미는 성장하여 대학에서 사진을 전공하는 숙녀가 되었다. 아버지의 사망 후 혼자서 식당을 운영하던 유키히토는 과로로 쓰러지면서 딸 유미는 고모와 아빠와 셋이서 고향으로 여행을 떠나자고 제안한다. 협박범이 없는 곳으로 벗어나고 싶던 유키히토는 딸의 제안에 따라 30년 전 아버지가 마을의 갑부들을 독버섯으로 살해하려고 했다는 의심을 받는 고향으로 향한다. 사진을 전공하는 유미는 아빠와 고모에게 잡지사의 직원인 것처럼 가장해서 마을에 들어가 사람들에게 과거 사건에 대한 이야기들을 전해 듣는다. 유키히토와 유미가 조사하는 30년 전 사건이란 마을에서 벌어진 두 가지 사건에 대한 것이었다. 마을 축제인 신울림제를 준비하던 유키히토의 어머니가 사고를 당하고 아버지가 강가에 쓰러진 어머니를 발견하여 병원으로 입원시킨 사건이 있었고, 얼마 후 어머니는 병원에서 사망하게 되고 1년 후에 유키히토와 누나 아사미가 벼락터에서 벼락에 맞고 병원에 입원한 사건이 연이어 발생한다. 남매가 병원에 입원한 그날 독버섯을 먹은 마을의 갑부 4명 중 2명이 죽고 2명은 중환자실로 입원해 겨우 목숨을 살렸다. 이들은 신울림제에서 독이 든 버섯국을 먹고 이렇게 되었는데, 이 신울림제를 주관하는 신녀 다라베 요코는 편지에 유키히토의 아버지가 신울림제 당일 아침에 버섯국에 버섯을 넣는 장면을 보았다는 내용을 편지에 적어 유키히토의 아버지에게 주고 다음날 자살한다.
경찰이 사건을 조사하지만 병원에 입원한 아사미는 아버지가 그날 외출하지 않았다고 증언하여 범인으로 몰리지 않게 되고 혐의를 벗은 후 가족은 그 마을을 떠나 사이타마현으로 이사하게 된 일이었다. 그런데 마을 사람들 중에서 당시 병원에서 근무했던 기요사마 데루미라는 노파를 만나서 석연치 않은 이야기를 듣게 된다. 그들이 묵는 민박에는 범상치 않은 긴 머리를 한 남자를 만나게 된다. 그는 유미가 제일 좋아하는 사진작가의 아들 아야네라는 청년이었다. 아야네도 30년 전에 그 사건에 대한 관심이 많은 듯 했다. 그렇게 유키히토와 유미 그리고 아사미와 아야네는 비밀에 감춰진 30년 전의 사건을 파헤쳐간다. 사건의 진상을 하나씩 알아가던 어느 날 유미가 벼락터에 별똥별 사진을 찍으러 가자고 해서 유미와 유키히토 그리고 아사미는 벼락터로 향한다. 그곳에서 먼저 자리를 잡고 있던 아야네를 만나 함께 별똥별 사진을 찍은 후 천둥이 칠 기미가 보여 그곳을 벗어나려던 그들의 머리 위에 천둥이 치게 된다. 벼락에 맞아 후유증을 앓던 아사미는 천둥이 치자 공포에 질려 비명을 지르며 어두운 나무들이 빼곡히 서있는 벼락터의 가장자리로 달려간다. 유키히토도 누나를 따라 그곳으로 달려가는데 그곳엔 유키히토에게 전화로 협박을 하고 가게에도 찾아왔던 남자가 서 있었다. 남자는 누군가에 의해 떠밀려 벼락으로 떨어진다. 그리고 네 명은 서둘러 어두운 벼락터를 벗어나 민박집으로 돌아온다. 번개의 공포에 질려 몸이 좋지 않은 누나를 데리고 집으로 돌아간 유키히토는 딸 유미와 함께 다시 마을로 향한다. 그런데 그들이 돌아온 그 마을에는 어머니의 죽음에 관계된 갑부 중 한 명인 구로사와 소고가 살해되는 사건이 벌어진다. 아야네와 함께 사건을 조사하면서 30년 전 모든 비극의 시작과 진상이 서서히 드러난다. 30년 전 유키히토의 어머니에게는 무슨 일이 있었으며 어머니를 죽게 만든 마을의 갑부 4명의 독버섯 살해 시도의 범인은 누구일까? 이야기를 끝까지 읽으면 작가가 정말 많은 고민을 해서 소설을 쓴 것이라는 생각이 든다. 한편의 영화를 보는 듯 세세한 묘사와 사건의 반복적인 설명은 조금은 느린 느낌으로 흘러간다.